N 바이러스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Need 바이러스를 줄인 약자의 말인데요. 이제 어느 분이 쓴 글에 보니까 이 N 바이러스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이제 이 조직을 보면은 여러 종류의 분위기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 망해가는 조직을 보면은 그 안에 그 비관적인 생각이 팽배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안 된다. 우리 희망 없다. 다시 일어서는 거 불가능하다. 이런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생각이 팽배하고 또 뿐만 아니라 그런 부정적인 분위기가 건강한 조직들까지도 감염시켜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직이 망하고 기업이 망하고 국가가 망하고 이런 건 다 이 부정적 바이러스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와 정반대되는 분위기가 있는데 그 조직원들이 늘 우리는 희망 있다. 지금 비록 어렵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우리 힘을 합하면 최고가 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생각들이 지배하는 그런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희망적인 분위기도 역시 급속히 감염이 되는데 이것을 바로 N 바이러스라고 그런다는 겁니다. 부활을 맞은 이 아침에 우리 한국 사회는 지금 너무나 암울합니다. 마음이 어둡습니다. 점점 골이 깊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부정적인 이야기가 난무합니다. 이런 현실에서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슴에 안고 진정한 N 바이러스를 퍼뜨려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에 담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이 시대와 민족을 살리는 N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영향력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관점으로 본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이제 이 본문을 가만히 묵상을 해보니까요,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지키는 자, 이렇게 표현되는 종류의 사람들입니다. 28장 4절입니다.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여기서 지키는 자들이란 것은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훔쳐가지 못하도록 상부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지키고 있는 군병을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지키는 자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찾는 자, 이렇게 찾는 자로 표현되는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5절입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여기 나오는 이 찾는 자들이 누군가 보니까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그 이른 새벽에 무덤을 찾았던 그 두 여인, 막달라 마리아와 또 누군지 알지 못하는 다른 마리아, 그 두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구도, 지키는 자들과 찾는 자들, 이 두 구도를 가지고 본문을 읽어보니까 거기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부활은 없다, 이것을 전제로 행동하는 무덤을 지키는 자들에 비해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두 여인, 이 찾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두 가지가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첫 번째 특징이 뭐냐? 이 찾는 자들은요, 두려움을 바꾸어 놓는 원동력을 경험하는 자들이에요. 제가 이런 관점으로 본문을 보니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지금 불신앙을 상징하는 지키는 자들이나 신앙을 상징하는 찾는 자들이나 공통점이 뭡니까? 둘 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제가 상징적으로 뭐 예수 잘 믿는다고 우리는 난 두렵지 않아요, 나는 겁나는 게 없어요, 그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거나 원래부터 타고나기를 좀 무디게 타고났거나 그건 믿음과 상관없습니다. 목사라고 해가지고 뭐 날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고 난 두려움이 하나도 없어요, 그건 거짓말장이에요. 제가 목사가 되어 보니까요, 여전히 두려워요. 어떤 면에서는 더 두려워요. 영적인 전쟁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세상 사람과 차이가 뭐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지키는 자로 상징되는 자들을 성경을 보니까요, 그들은 그냥 두려워 죽을 것 같다는 말 갖고는 더 이상 아무 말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신앙을 상징하는 이 찾는 자들을 보니까 거기에는 우선 천사의 위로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기쁜 소식이 들려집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이 어떻게 바뀝니까? 8절을 보세요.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여전히 무서움이 있습니다. 본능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무서움을 상쇄할 수 있는, 뒤엎을 수 있는 기쁨이 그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믿기로는 오늘 예수 믿는 우리 모두도 이 땅에서 불안하고 염려가 많고 두려움이 많고 근심이 많지만 우리에게는 어떻게 해요? 이 두려움을 제거해 주시는 능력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예요. 아침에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옛날 우리 어른들이 부르던 찬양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제 눈으로 보니까 이 노래 부르면서도 근심하고 부르는 거예요. 딴 근심이 있으랴 그러는데 부들부들 떨면서 부르는 거예요. 그럼 뭐 이게 위선인가? 아니에요. 3절의 가사가 그것을 뒷받침해 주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여러분 듣기 내 노래가 참, 참 너무 근심이 되시죠?
전날까지 두려웠어요. 바로 직전까지 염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찾는 자들 두 여인처럼 그 두려움을 뒤덮어버릴 수 있는 능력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편 두려운데 한편 여전히 염려되는데 한편 세상살이가 힘든데 순간순간 이것을 뒤덮는 기쁨, 이것을 주시는 분이 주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이 찾는 자들의 특징이 뭐냐 하니까 그들에게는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7절을 보십시오. 그가 그렇게 은혜를 많이 누렸는데 7절에 보니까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그 다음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사명이 주어졌어요. 또 빨리 가서. 무슨 사명일까요? 오늘도 이 놀라운 주님의 부활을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해서 여전히 두려워하고 여전히 절망하는 자들에게 이 기쁜 승리의 소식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N 바이러스를 퍼뜨려야 된다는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6절에서의 부활의 기쁨을 누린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바로 7절로 건너가서 또 빨리 가서 하나님 앞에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이렇게 그 천사들이 제자들에게 뭘 전하라 그러는데 지금 이 두 여인에게 준 사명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한번 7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어디로 가십니까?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또 10절에도 주님이 친히 말씀하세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어디로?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제가 이번 부활 주일을 앞두고 묵상하다가 발견한 대목이 바로 이거예요. 왜 주님은 갈릴리로 가라고 명하실까? 왜 그러셨을까요? 생각해 보면은 이 갈릴리란 곳은요, 주님이 십자가 지시기 이전에 제자들과 함께 사역하던 지역 아닙니까? 제자들 입장에서 갈릴리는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처음 불러주셨던 장소, 그게 갈릴리예요. 그 후에 예수님과 더불어 교제하면서 추억이 쌓여지는 곳, 능력이 나타나는 곳, 귀신을 쫓아내신 곳, 병든 자를 치유해 주신 곳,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을 심어주신 곳, 그게 갈릴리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저는 이 갈릴리를 회복의 상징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십자가 지시기 이전의 상태, 십자가를 통하여 주님의 그 비참한 고난을 보면서 모든 제자들이 절망하면서 베드로 같은 사람은 나는 이제 다시 옛날로 돌아가련다, 이런 패배주의자가 되어 있던 제자들에게 주님은 어디로? 갈릴리로 가라. 십자가 이전의 상태로 회복, 기 은혜가 갈릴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난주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찬수 목사가 돌아가야 될 갈릴리는 무엇인가? 내가 회복해야 될 갈릴리는 무엇인가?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갈릴리는 두 가지 차원의 회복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하나는 초심의 회복이에요. 처음 주님이 너를 불러주셨던 그 갈릴리로 가라. 초심의 회복. 두 번째로는 사명의 회복이에요. 이것과 아주 그 유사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그런 말씀이 구약에도 나오는데요. 창세기 35장 1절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지금 본문의 배경이 어떤가 하면은 야곱에게 있어서 지금 인생 최대의 지금 고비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원주민 추장에게 성폭행 당하는 끔찍한 비극이 일어나고, 또 그런 상황에서 격분한 그 아들들이 뭘 잘못 덧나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야곱 자신뿐만 아니고 모든 가족들이 원주민들에게 몰살당할 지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을 맞은 야곱에게 하나님이 주신 대안이 뭡니까? 베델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다시 베델로 돌아가라. 왜 하나님은 위기를 맞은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야곱 자신이 그 의미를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자기 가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35장 3절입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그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야곱은 젊은 시절에 야심이 지나쳐가지고 자기 형의 그 장자권을 음모를 꾸며서 빼앗으려다가 그게 그냥 잘못 부작용이 생겨가지고 이제 형으로부터 도저히 그 집에 버틸 수 없는 그런 살해 위협을 느끼고, 그래서 이제 야곱은 야반도주하듯이 평생 엄마 치마폭에 쌓여있던 그 야곱이 난생 처음으로 엄마를 떠나서 집을 떠나서 이제 자기 외삼촌 집으로 갑니다. 어둑어둑해지고 짐승 소리가 들려나고 요즘처럼 뭐 랜턴이 있습니까? 뭐 이런 기구가 하나도 없잖아요. 얼마나 그 밤이 그에게 두려웠겠습니까? 얼마나 서글펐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저 사기꾼 같은 놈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그런 절망의 밤을 맞이하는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밤에 야곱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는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내가 하고 너를 지켜주시겠다.
육안으로 보면 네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 영안을 열고 보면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다. 그리고는 말씀해 주시는 게 네가 지금 비록 집과 고향을 떠나 도망하는 신세가 됐지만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돌아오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창세기 28장 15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날 밤에 야곱이 경험했던 그 감격을 여러분 이해하실 수 있습니까? 제가 예배를 인도하다가 보면은요, 우시는 분이 계세요. 계시는 정도가 아니고 많이 계세요. 어떤 분은 통곡을 하세요. 왠지 아십니까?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저는 알아요, 그게 뭔지. 예배 가운데 통곡하시는 그분은 지금 영적인 베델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신 장소, 그게 베델이에요. 그렇게 하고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창세기 35장으로 와서 야곱에게 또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그런 절망적인 위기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이 주신 대안이 뭐라고요? 다시 베델로 올라가라. 뭘 의미할까요? 너 그 어렵던 시절, 외로웠던, 고독했던, 아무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던 그 절망적인 밤에, 그 젊은 시절에 내가 베델에서 너와 함께했던 것처럼 이 위기의 순간에 네가 베델로 돌아가라. 여러분의 베델은 어디십니까? 저는 지난주 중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절망적인 야곱에게 베델로 가라, 이 너무나 이 똑같은 환경을 제가 생각하고 묵상을 하면서 제가 돌아가야 될 베델이 어디에 있을까? 제가 기억해야 될 갈릴리는 무엇일까? 그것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좋으신 분이에요. 정말 친절하신 분이에요. 지난 화요일 날 강사님으로 그 손봉호 장로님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날 제가요, 일부러 뒤진 것도 아니에요. 그날 새벽에 그 교수님의 말씀에 은혜를 많이 받고 참 마음이 뜨거웠는데 뒤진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이게 설명할 길이 없어요. 너무나 우연히 그분의 강의 하나가 제게 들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그 베델인가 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강의 제목이 뭐냐 하니까 한국 교회를 살리기 위한 세 가지, 이게 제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전부 다 옮겨 적었습니다. 이거 여러분과 잠깐 나누고 싶은데요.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오늘날 분당 우리 교회가 다시 돌아가야 될 갈릴리가 무엇인가, 또 한국 교회가 살아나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일이 뭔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가 뭐냐 하니까 한국 교회는 도덕성이 회복돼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교회의 위기는 도덕성의 위기라는 겁니다.
그분은 윤리학자 아닙니까? 그 윤리학자이신 그 장로님이 정의하는 도덕이 이렇더라고요. 직접이나 간접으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행동하는 것, 이게 도덕이래요. 그러고 보니까요, 우리나라 사람들 자체가 도덕성이 약해요. 여러분 백화점 같은 데 갈 때 바로 지금 한 걸음 뒤에 누가 따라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내 편한 대로 문 확 열었다가 그냥 탁 닫아버리고 나가면은 그런 도덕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코가 깨질 뻔한 게 한두 번입니까? 그래서 문 한 번 이렇게 다른 사람을 배려해서 받쳐주는 거, 이게 도덕성이에요. 아니, 자본주의 국가에서 내가 이 비싼 차를 샀는데 교회 갈 때 내가 내 차 끌고 가는데 누가 뭐라 그래? 그러면서 온 차를 다 갖고 와가지고 교회 주변에 많은 이웃들을 불편하게 만들면 그건 도덕성이 약한 거예요. 쇠고랑 차지 않습니다. 경찰 안 옵니다. 그러나 그건 도덕성이 약한 거예요. 저는 오늘날 우리 중학생, 고등학생, 또 대학생들을 보면은 저는 절망하는 사람이에요. 너무 가정에서 대학, 대학 이렇게 그냥 우상을 만들어 놔가지고 오늘 우리 젊은이들 아이에 남을 배려하는 도덕성이 없어요. 어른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그거 대해야 되는지 이게 하나도 없어요. 내키는 대로 말하고 뭐 애고 어른이고 없고 기분 나쁘면 그 지하철에 무슨 막말려, 무슨 뭐 그 담배녀, 그게 다 도덕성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참 가슴 아프게도 이렇게 나라 자체가 지금 도덕성이 없는데 크리스찬들은 한술 더 뜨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도덕성에서 지금 한국 사회가 기독교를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떤 NGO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한국 사회에서 가장 믿을 수 없는 집단이 정치 집단이라 그럽니다. 이건 뭐 세계 공통이래요. 그런데 두 번째로 못 믿을 집단이 종교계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건 세계적으로 특이한 현상이래요. 그런데 가슴 아프게도 이렇게 불신당하는 종교계의 맨 앞에 있는 데가 다 아시죠? 우리 개신교랍니다. 한국교회 신임도를 조사했더니 개신교를 신뢰합니다 이렇게 대답한 사람은 17.6%밖에 되지 않는데, 이게 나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가 뭘 떠들고 다닙니까? 한국에 예수 믿는 사람 20%다, 뭐 1000만 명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러면 이 17.6%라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도 교회를 안 믿는다는 거예요. 제가 그 통계를 보면서 마음이 아팠던 게 뭐냐면은, 카톨릭은요 신뢰한다 41.4%, 불교 33.5%, 여러분, 이게 치명적일 수 있는 게요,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라 그러잖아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일반 사람들의 상식을 뛰어넘는, 일반 사람이 알고 있는 과학을 뛰어넘는 초상식, 초과학을 전하는 게 그게 복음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1 더하기 1은 2 그러면요, 그 말 전하는 사람을 믿을 필요 없어요. 사기꾼이 말해도 그건 저절로 믿어져요. 전과 20범이 와가지고 1 더하기 1은 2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아멘 다 그러는 거예요. 왜? 너무나 그건 진리니까. 근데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때로는 1 더하기 1이 3이 될 수도 있고 1 더하기 1이 4가 될 수가 있어요. 너무나 믿기 어려운 그 메시지를 전하는 게 복음이에요. 오늘 주님이 부활하셨다. 이건 1 더하기 1이 3이라는 뜻이에요. 안 믿는 사람 보기에는. 나사로가 죽음에서 살아났다. 이건 1 더하기 1이 4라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믿기 어려운 메시지를 전하면 전할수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전하는 사람이 신뢰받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저도요, 중고등학교 시절에 신앙의 갈등이 오고 회의가 올 때 그걸 어떻게 극복했나 생각해 보니까 정말 믿을 수 있는 저 선생님, 저분이 예수님 살아 계셨다 그러면, 계신다 그러면 그 진짜인가 보다. 그러니까 극복이 되더라고요. 목사가 되고 난 이후에도 크고 작은 신앙의 갈등이 있을 때 제가 바라본 분은 옥한흠 목사님 아닙니까? 옥한흠 목사님이 어떻게 이걸 이겨냈을까? 내가 암만 생각해도 옥 목사님은 사기치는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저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게 진짜인가 보다. 나도 가능한가 보다. 그렇게 따라했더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우리 젊은이들에게 눈물로 소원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이찬수 목사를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 살아계시는 것 같기는 한데 사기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제가 교회 돈을 훔쳐먹는다든지 남의 여자를 건든다든지 이렇게 하면은요, 저는 정말 큰일 날 사람이에요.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그러면 그렇지, 저 사기꾼 같은 놈 저거, 저런 사기꾼이 전하는 그 예수를 내가 어떻게 믿느냐고 우르르르르 교회를 떠나가는 거예요. 오늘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현상은 딱 이거예요. 가슴 아파요. 도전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우리 젊은이들이, 이야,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 봤다 그러면 그건 진짜다. 거짓말 안 하신다. 우리 엄마가 진짜 하나님 만났다 그러면은 그건 그 속일 뿐 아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도전이 돼야 되는데 불행하게도 오늘 한국 교회는 여기에 실패했다는 거예요. 사기꾼 비슷한 놈이 사기꾼 비슷한 소리를 하니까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한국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게 뭐냐? 한국교회가 돈, 명예, 권력의 우상을 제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이렇게 커지기 전에는 뭐 돈이나 권력의 유혹이 별로 없었습니다. 제 아버지가 목회를 하실 때는 얼마나 가난했는지요. 그래서 참 가슴이 아파요. 저희 고모는요, 제가 너무 호의호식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언젠가 막 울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오빠가 목회할 때는 맨날 오빠가 와가지고 배고프다, 배고프다, 이게 노래라는 거예요. 기숙사 가가지고 뭐 밥이 얼마나 부실한지. 그러더니 저희 고모가 언젠가 울면서 제게 그 잊을 수가 없어요. 저보고 막 이제 니는 너무 부하게 산다고 막 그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니까, 하루는 우리 오빠가, 그 저희 아버지입니다. 이제 촌수가 그래야 맞는 거 아닙니까? 막 동생한테 기분 좋게 기뻐서 이런 얘기를 하더래. 내가 기숙사에서 그 숭늉 건더기를 많이 건지는 법을 알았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니까요, 그 밥솥에다가 그 그릇을 가지고 한번 휘저어야 된대요. 그러면 휘저으면 밑에 있던 그 건더기들이, 그 숭늉 건더기가 이렇게 요동칠 때 반대편에서 주걱을 이렇게 갖다 대면은 건더기가 들어온다고. 그걸 내가 알게 됐다고. 그 얘기를 자기 동생한테 너무나 자랑하는 거예요. 저희 고모가 그 얘기하면 우시더라고요. 우리 오빠는 목회하느라고 이렇게 고생만 했는데 난 네 보니까 샘난다. 너는 어떻게 그렇게 부하게 살고 있느냐고. 저 그 얘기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 한국 교회가 그렇게 가난할 때는 지금보다 훨씬 순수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그 가짜가 목사 되려고 하겠냐고요. 그 짓 하려고. 그때는 가짜 목사 없었습니다. 지금은 왜 온 사방에 이렇게 이상한 목사들이 이렇게 많으냐고요. 왜 그럴까요? 너무 부해져서 그런 거 아닙니까? 게으른데 말주변은 좀 좋고 사기성은 좀 있고, 그러면 그 목사 하면은 편하게 하면 잘 살 수 있겠다. 그래서 신학교 가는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오늘 이 시대에 있다면 그건 바로 우리가 회개해야 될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강의를 들으면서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 우리가 대안이 뭐냐 하니까 우리 교회라는 우상을 제거해야 된다. 강의 듣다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게 우상이래요. 제가 분당 우리 교회, 이 우리 교회가 이름이 너무 좋지만 위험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인가 하니까 이 교회란 것은요, 원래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찬양하는 공동체 아닙니까? 그런 목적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한데, 그런데 이제 교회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겨야 할 교회가 하나님보다 교회를 더 소중히 여기는 우를 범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어떻게 되든지 관계없이 이렇게 우리 교회 많이 오고 그냥 헌금 많이 하고 그러면 되는 거지. 이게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위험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 손봉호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이 세 가지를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기를 원합니다. 아, 이게 내가 돌아가야 할 베델이구나, 갈릴리구나. 초심을 회복하는 것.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야곱에게 절망적인 위기가 왔을 때 하나님이 창세기 35장에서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그렇게 명하셨을 때 야곱 머리에 떠오른 장면이 뭐였을까요? 성경을 제가 보니까 창세기 28장에서 젊은 시절에 야곱이 그 위기 가운데 찾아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워서 야곱이 해드리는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자기가 베개하던 돌을 가지고 기둥을 세우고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 게 뭐냐 하니까 하나님께 서원을 드립니다. 20절부터 보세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리고는 야곱이 그 서원을 잊어버렸어요. 사람은요, 화장실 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 다른 게 죄성 가진 인간이에요. 그런데 35장에서 네가 베델로 돌아가라 했을 때 이 서원이 떠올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부활주일날 하나님 우리 젊은 시절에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가가 떠올려지기를 바랍니다. 젊은 시절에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베델로, 갈릴리로 돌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부활주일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